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Realism.
우리 대한민국 해군의 숙원 사업이라 할 수 있는 4만 톤급 한국형 항공모함의 꿈이 한 걸음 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12월 30일에 열린 합동참모회의에서 항공모함 건조 사업의 국방중기계획 전환이 결정됐습니다. 이로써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낼 수 있는 국가적 전략 자산인 항공모함 사업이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게 됐습니다. 한국의 항공모함은 상륙작전과 F-35B 탑재가 가능한 미 해군의 와스프급 항모와 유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와스프급은 길이 257m, 폭 32m, 만재 배수량 42,000톤 수준으로 해병대 병력이 탑승하고 전차와 상륙 장갑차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일단 국내 건조 기술 능력에는 문제가 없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한국은 세종대왕급 전투함, 독도급 대형 수송함, 천왕봉급 차기 상륙함 등 대형 함정 건조 경험이 풍부하고 1995년 구소련 항모 노보로시스크함 해체 경험을 통해 말 못할 정보도 얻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의 항공모함 사업을 두고 여러 의견이 있었지만 해양국가인 우리나라에 있어서 해양주권 수호가 곧 국가의 생존과 직결된다는 점은 논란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해양 권익 보호를 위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전략자산이 바로 항공모함입니다. 항공모함 사업은 초국가적, 비군사적 위험을 포함한 전방위 위협에 대응하고 한반도 인근의 해역과 원해 해상교통로를 보호하기 위해 수직 이착륙 항공기 운용이 가능한 함정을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이처럼 항공모함은 주변 국가의 해양 분쟁에서 국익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최근 주변국의 움직임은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해군력 증강에 심혈을 기울이는 모양새입니다. 이미 두 척의 항공모함을 운용 중인 중국은 추가로 4척을 더 도입할 계획입니다. 남중국해, 인도태평양, 타이완 해협 등의 분쟁에서 중국은 항공모함을 투입시켜 군사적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언제고 한반도 앞바다에 중국 항모 산둥함이 출몰하게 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일본도 기존의 헬기 탑재 호위함 두 척을 항공모함으로 개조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갈등이 고조될 것으로 예상되는 영유권 분쟁, 해저자원, 극지개발 등 다양한 국면에서 당당하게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필요할 때에는 강력한 힘으로 국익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한국이 이번에 새롭게 도입하는 항공모함으로 독도, 이어도 분쟁에서의 영향력을 압도적으로 키울 수 있을 것이라 분석됩니다. 한 군사 전문가는 독도 이어도 분쟁이 발생할 경우 F-15K나 F-35A가 독도나 이어도 상공에 도착하더라도 체공 시간의 한계가 있어 극히 제한적인 시간만 대응 가능하다며 공중급유기를 활용하더라도 재급유는 가능하지만 재무장은 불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항공모함이 운용하는 전투기는 지상발진 전투기에 비해 모기지 왕복 시간이 줄어 분쟁 해역에서 더 빨리, 더 자주, 더 멀리서 대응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백령도 서방에서 중국 항공모함이 수시로 훈련을 하고 있다. 중국과는 이어도 영유권과 서해 배타적 경제수역 획정 문제 등으로 외교, 군사적 갈등 가능성이 있다며 해양 이권 침탈 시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일각에서는 항모 건조에 지나치게 많은 비용이 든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러나 항모 전투단을 구성하는 대부분의 함정과 헬기 등은 이미 확보해 운용 중이거나 국방 중기계획에 반영되어 있으므로 추가로 소요되는 예산은 많지 않고 항모 건조에 10년의 계획을 잡고 분산하면 해마다 투입되는 예산은 국방 재원 범위 안에서 충분히 지원 가능합니다. 20년 12월 30일에 열린 합동참모회의에서 사업 추진 기본 전략 수립과 사업 타당성 검토, 국내 기술로 건조할 수 있다는 분석에 따라 2022년에 기본 설계를 시작하고 2026년부터 함정을 제작하는 건조에 착수하기로 하였으며, 이에 군 당국은 수직 이착륙형 전투기 신규 사업의 추진을 확정했습니다. 항모에 실을 전투기 20대를 도입하는 사업입니다. 복수의 군 소식통에 따르면 군 당국은 F-35 40대를 추가로 도입하기로 하였는데 이는 당초 20대에서 2배로 늘린 것입니다. 이 중 한국형 항모에서 출격할 수 있는 F-35B 기종 20대의 도입 일정을 앞당기기로 하였고 이후 F-35A 20대를 추가로 들여올 계획입니다. F-35B 도입을 서두른 이유는 항공모함의 빠른 설계를 위해서입니다. 군 관계자는 갑판 등 함체 주요 부위의 설계를 위해선 F-35B의 상세 정보가 필요하다면서 하지만 제조사인 록히드 마틴 측은 보안을 이유로 계약 이전엔 정보를 줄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F-35B 도입을 예정보다 앞당기게 된 것입니다. 이것으로 한국군은 40대의 스텔스 전투기를 추가 도입해 총 80대를 운용하게 됩니다. 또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X 사업에 블록 1 도입이 1차적으로 120대로 예정되어 있어 200대의 최신형 5세대, 4.5세대 전투기 보유로 혼란 속 동북아 하늘의 판도를 뒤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KFX는 이후 꾸준한 성능 개량과 추후 공군에서 500대를 운용할 계획을 갖고 있어 항공모함 함재기와 함께 한반도를 넘어 태평양에서의 군사적 우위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항공모함 도입은 중국의 거세지는 군비 증강에 대항하기 위한 자주국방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달 18일 중국에서 네 번째 항모를 건조하려는 본격적인 움직임을 포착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 상하이 장난조선소에서 네 번째 항모의 용골 설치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동물의 척추와 닮은 용골이 설치된다는 건 본격적인 건조가 시작됐다는 의미입니다. 중국의 세 번째 항모도 2015년 건조에 들어간 뒤 5년 만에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장난 조선소에서 002형 항모의 최종 조립 작업이 진행돼 올해 상반기에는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해양 패권 도전에 따라 아시아 지역이 지역 분쟁을 넘어 세계 분쟁의 장이 될 조짐도 보입니다. 미중 간 갈등이 격화되면서 미국의 대중국 포위 전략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 전략을 추구하며 사실상 중국을 포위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괌에 항모를 항시 배치해 언제라도 출동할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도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입니다. 미국과 대만을 겨냥한 무력 시위의 일환으로 중공군이 연말연시 남중국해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군사훈련을 벌였습니다. 12월 28일 중국 관차자왕 등에 따르며 중공군은 29일부터 하이난도 서남 남부, 동부 세 개 지역 다른 해역에서 군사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실시되는 중공군의 군사훈련은 미국과 대만을 겨냥한 것으로 특히 이번 훈련에는 산둥호 항모 전단이 투입된다고 밝혀 남중국해 상에 긴장이 고조될 전망입니다. 중국이 현재 두 척의 항공모함을 가지고 남해 바다들을 제집 드나들듯 언제든지 한반도 해역을 상대로도 군사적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한국도 중국과 칠광구, 이어도 등 잠재적 분쟁 지역이 상당수 존재하기에 한국의 항공모함 도입은 비로소 진정한 탈중국의 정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항공모함 도입에 어려움을 겪었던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예산, 기술력의 문제보다 주변국들과의 얽혀있는 이해관계에 발목을 잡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에 이번 항공모함 도입으로 명명백백히 중국과 선을 긋고 자주적인 국방을 통해 동북아 해상 주도권을 가져옴을 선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탈중국은 이미 거스를 수 없는 대세이며 한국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일례로 대만과 한국은 GDP와 총수출에서 차지하는 중국 비중이 각각 세계 1위와 2위로 경제의 중국 의존도가 높은 나라입니다. 그러나 대만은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에서 세계에서 가장 먼저 중국발 입국과 왕래를 전면 차단하며 강력한 중국 방화벽을 쌓았습니다. 대만에서 올 1월 22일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는 단 797명, 사망자는 7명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입니다. 이에 중국은 군사, 경제, 정치적으로 대만을 압박하고 있지만 오히려 대만은 이전보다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의 국가가 되었습니다. 2016년 5월 취임 직후부터 차이잉원 총통이 밀어붙인 탈중국 산업정책도 경제 부흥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고임금 추세가 뚜렷하고 기업 환경이 불안정한 중국에 진출한 대만 기업의 국내 복귀를 적극 유도했습니다. 그 결실로 작년 8월까지 중국 공장 등을 철수하고 본국 유턴을 결정해 재투자 계획을 밝힌 기업만 102곳입니다. 세계 최대 자전거 제조기업인 자이언트와 컴퓨터 기업 컴팔, 세계 최대 파운드리 제조사인 TSMC 등은 이미 대만으로 옮겼거나 이전하는 중입니다. 이들의 본국 투자 계획은 5,047억 대만 달러, 약 19조 3천억 원에 이릅니다. 미중 패권 전쟁이 격화되는 와중에 대만 정부는 TSMC의 미국 애리조나주 반도체 공장 건설과 폭스콘의 위스콘신주 최첨단 액정 패널 공장 건설을 허가하며 미국 편에 확실하게 섰습니다. 미중 대결이란 지정학적 변화에 따른 반사 이익과 코로나 특수까지 누린 대만 IT 기업들은 쏟아지는 주문으로 올해 사상 최고 호황을 만끽했습니다. 덕분에 올해 재임 5년차인 차이잉원 총통은 역대 대만 총통 가운데 최고치 지지율 74.5%를 찍었습니다. 작년 5월 차이 총통 취임식에는 폼페이오 미국 국무부 장관을 비롯해 41개국 92명의 주요 인사들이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며 국제사회에서 외톨이이던 대만의 존재감까지 부쩍 높아진 것입니다.
탈중국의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올해 전 세계에는 천안문 유혈 사태 이후 31년 만에 가장 뜨거운 반중 정서가 들판의 불길처럼 번졌습니다. 미국과 가까운 일본, 호주, 캐나다는 물론 중국에 우호적이던 EU, 인도와 동남아 국가들까지 중국 환상에서 깨어나 등을 돌렸습니다. 우리나라의 항공모함 사업은 대대적으로 반중국 노선에 뛰어들겠다는 선포이자 탈중국의 정점입니다. 탈중국은 한국의 엄청난 부와 안정을 가져다 줄 것이며 중국이 더 이상 왈가왈부할 수 없는 G7의 진입 기반을 다지는 것과 우리 후대가 맞이해야 할 새로운 시대의 전환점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단연 항공모함 건조부터겠죠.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